AC 사, 사 쿼터.
맞지 않아요?
잘 막았다. 개 잘 막았다. 고생하셨습니다. Good이야. 어, 까비. 아, 팀부터 진짜 존나 빡세게 뛴다, 우리 팀도 진짜. 그지? 아, 진짜 새벽부터 존나 열심히지 않냐, 우리 팀?
열심히 뛰기 싫어.
아, 근데 미친 거 같아. 다들 씨 무슨 주, 새, 새 주말 새벽에 나와가지고 뭐 하는 짓이야, 다 이게.
이런 것도 주말 생활하시는 거예요.
너 이제 자냐?
저는 좀 피곤하지 않습니다.
너 식당이지? 아, 지금, 지금 안 해?
아, 아 지금은 프로그램이에요, 프로그램.
아, 너 셰프 아니었어?
저 전직했어요, 전직.
아, 진짜? 아, 개발자야?
네, 개발자예요.
어, 무슨 개발해?
웹.
웹이야? Front, front door야, back door야?
저요? 아, 지금은 거의 풀로 하는데, 지금, 아, 저는 그거예요.
응. 회, 회사에 소속돼 있는 게 아니야?
플라이, 플라이랑.
에, 프로젝트성이라고?
예.
그럼 네가 이력을 쓸 때 프론트 도어인지 왜 백 도어인지 아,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?
지금 개인적으로는 그거 프론트, 지금 다녀서 일하고 있는 데는 프론트.
프론트야? 어. 근데 프론트 하면 유아이 유엑스도 해야 된다던데. 그지? 같이 해야 되지.
저도 근데 여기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
하긴 지금 애기 개발자면 궁금하시면 물어봐. 이제 아이티에서 십삼 년이다. 프로젝트성보다는 그냥 들어가는 게 더 좋을 텐데. 회사를.
솔루션이요?
회사를 들어가는 게 좋을 거라고. 아예 그냥 한쪽에서 깊게 배워야 되거든. 개발은.
아, 저 그, 그쪽으로 들어가기가 빡세던데 지금 지금 너무 들어가기 힘들 것 같아요. 경력이 없으니까 빡세요. 지금 막 사백 대 일 막 이러면서 경쟁률이 막 사백 대 일이에요.
신입으로 들어가면 되잖아. 뭐 대기업 들어가려고?
아니, 대기업이 아닌데 사백 대 일이라니까요, 진짜.
뭐 중소기업으로 사백 대 일이야.
아, 진짜요. 진짜예요. 어떻게 그래요.
야, 형네 회사도 중견기업인데 한 한 명, 한 명 뽑는데 한, 한 사, 삼, 사십 명밖에 잘 안 해.
진짜요? 세, 세네 명밖에 별로 안 해요.
응. 삼, 사십 명. 아니요, 좀 많을 땐 그렇고, 엔, 에- 엔진 개발 쪽은 조금 덜해.
엔진은 어렵죠.
어. 엔진 개발 쪽은 한 한 명 뽑을 때 세네 명? 세, 음, 거기는 경력만 뽑으니까.
거기는 진짜 전문 한 사람만 뽑지 않아요. 신- 신입, 신입 자리가 많이 없어요.
웹이면은 그래도 쉽다 많을 텐데. 아, 웹은 근데 너무 수요가, 아니, 공급이 너무 많아.
사람이, 사람이 많아가지고.
웹이 한, 한 삼, 사십 명? 뭐 나도 그래도 중견인데, 대기업 계열사 중견인데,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
좀,
아, 여기저기 알아봐.
일단 들어와서, 그 뭐야, 학연, 학연 회사에 있는 거고, 회사 소속이긴 한데,
응.
이 년 정도 하고, 중견, 중소 신입으로 이 년 정도 하고,
응? 개발 쪽으로 왜 갑자기 바꿨어? 너 전공이 그쪽이야? 새로 공부하기 좀 빡셀 텐데.
나도 육 개월 동안 다녔어요.
음, 학원? 어, 그거 학원으로 많이 하더라. 이수해가지고, 이수증 만들어가지고.
형은 솔직히 웹보다는 디비 쪽 추천하긴 하는데 디비 쪽이 지금 에스큐엘이랑 마리아 두 개밖에 없잖아.
에스큐엘.
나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게. 그래가지고 어딜 가나 존나 좀 이- 이직이 쉬워. 그러니까 만약에 웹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엔진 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유선 쪽, 그러니까 서비스 시스템 쪽으로 가다가 다른 엔진으로 못 바꾸는데,
기술이 너무 달라서. 응? 기술이 너무 달라서.
음, 아, 일단 개- 개발한다 그러면 엔진이나 디비. 와우!
나갔다. 저 에스큐엘도 할 줄 알아.
너 할 줄 안다고?
풀, 풀로 풀 스택을 해요.
응. 에스큐엘 할 줄, 아, 에스큐엘.
근데 막 엄청 잘 짜는 거
요새 리눅스 전환 많이 해서 근데 리눅스 전환을 많이 해서 마리아 쪽이 조금 더 네, 엠에스 쪽이 보안이 조금 병신이어가지고.
보안. 보안 쪽은 보안 해주는 회사가 또 따로 있지 않아요?
아, 네, 자체 그냥 개발 자체 툴에서 디- 보안 쪽이 훨씬 더 세팅 작업 잡기가 편해. 리눅스가. 나도 근데 개발자는 아니어가지고. 와우! <laughs>
리눅스가 그 씨엘아이 그거 아니에요? 커, command line interface.
어, 그렇게까지는 모르겠어. 아, 나는 이제 난 피엠이야.
플랫폼에
어, 난 피엠이어가지고 그냥 그 대충 겉지식들만 알아. 상세하게 뭐 이렇게 그런 것까지 잘 모르고. 아, 이거 무리다.
다급 다급해.
너가 공 잡았을 때 우리도 그래. <laughs>
잡음 나도 다급해.
급해 너무. 너 그 점프해서 잡으라니까?
어, 잡는 순간 치고 나가고 싶은데.
그러니까 어, 점프해서 잡으면 치고 나갈 수 있잖아, 잡는 순간.
아, 착지할 때 너무 불안해요. 속도가 붙어있는 상태에서.
아, 못 찍었어.